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츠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저번에 설치했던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의 장점 다섯 가지, 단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장점 첫 번째, 빠른 부팅 시간. 제가 사용하는 제품만 그럴 수 있는데요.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부팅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와우.
네, 이렇게 굉장히 빠른 부팅 시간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다라는 거. 장점 두 번째, 직관성. 일단 터치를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부드럽고 빠르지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직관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원래 디스플레이 화면이 나오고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, 내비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 지도와 연결되어 있어서 어, 설정해 놓은 뭐 티맵이라던가 카카오맵이라던가 사용하시는 것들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, 유튜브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, 뭐 카플레이 다 가능합니다. 장점 세 번째, 음질. 음질이 굉장히 뛰어나졌습니다. 음, 실제로 제 차에 탔던 지인들이 했던 말이 어? 스피커 튜닝을 했어? 라고 할 정도로 어, 기존보다 음질이 향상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향상된 음질을 경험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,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뭐 디즈니 플러스라던가 쿠팡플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만, 넷플릭스라던가 사실 검색이 안 되는 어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크롬이라던가 다른 방법으로 다양한 오티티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넓은 화면으로 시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넓어진 디스플레이와 가까워지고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로 어, 편리하고 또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것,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제 단점입니다. 단점 첫 번째, 호환성. 이걸 호환성이라고 해야 할지 오류라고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어, 내, 뭐 유튜브를 볼 때 유튜브를 시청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오른쪽에 있는 부분으로 화면이 작아지기 때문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야 된다거나 하는 불편 사항이 좀 있습니다. 뭐 가, 계속 이런 게 반복되는 건 아니고 뭐 한 삼, 사십 분에 한 번 정도, 두 번 정도는 어, 발생하는 상황이라 이 시스템 자체에 좀 호환성의 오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단점 두 번째, 밝기. 지금 현재 이 시스템의 밝기가 가장 어두운 상태입니다. 이게 가장 밝은 거고요. 가장 어둡게 해놨습니다만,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밝습니다. 어, 이게 뭐가 밝아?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야간 주행을 하실 때에는 훨씬 더, 네, 밝습니다. 그래서 조금 시선 강탈 또는 운전에 조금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있겠다라는 게 단점입니다. 단점 세 번째, 제한적인 어플리케이션. 아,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뭐 쿠팡 플레이를 다운받고 싶어 라고 하면 쿠팡 플레이가 뜨지 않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?
아, 또 뭐 디즈니 플러스도 당연히 검색이 안 되고 티빙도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롬으로 검색을 좀 해야 한다라는 게 단점입니다.
Artlist dot i o.
단점 네 번째, 기존 시스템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. 가령 원래의 디스플레이라면 이렇게 코너를 볼 수 있도록 양옆에 이제 교차로에서 좌우를 확인할 수 있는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카메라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은 기존 화면이니까 사용할 수 있죠. 가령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화면에서는 아무리 눌러도 작동하지 않습니다. 꼭 이 기존 화면에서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. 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죠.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전진을 해도 표시가 되거든요.
Artlist dot i o.
후진을 넣으면 후진대로 뭐 떠 있고 전진을 넣어도 표시가 돼서 뭐 주차를 하실 때 around view 이 화면을 두고서도 전진 후진을 하실 때 좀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 텐데, 이거를 똑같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화면에 두고 사용하시면 후진 뜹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전진을 놓으면 바로 화면이 꺼져버리기 때문에 어, 좀 불편함을 느끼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주차 센서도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실 분들이나 불편함을 겪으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마지막 단점 다섯 번째, 기계 자체에 대한 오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까 부팅이 굉장히 빠르고 조작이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진짜 간혹 한 달에 한 번, 많으면 한 두 번 정도 안드로이드 화면만 표시가 되고 화면이 넘어가지 않는 오류가 좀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어, 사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시동 끄고 문 잠근 다음에 어, 다시 시동 걸면 정상으로 돌아오긴 합니다만, 간혹 뭐 그런 화면이 넘어가지 않는, 부팅이 되지 않는 오류가 좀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제가 설치해 봤었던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장점 다섯 가지와 단점 다섯 가지를 설명드려 봤습니다. 그 이외에도 뭐 많은 장점과 단점들이 존재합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제가 알고 있고 경험했던 것들은 전부 다 댓글 남겨드릴게요. 어, 저한테 다시 과거로 돌아갔을 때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할 거냐 물어보신다면 네, 설치하겠습니다. 어, 간혹 단점도 있고 완벽하지 않은 시스템인 것도 맞지만 음, 기존에 아쉬웠던 부분들 또는 부족했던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채워주는 가장 큰 부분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장점 때문에 저는 다시 돌아가도 또 설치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설치해 보실 수 있는 충분히 어렵지 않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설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추천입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